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델 이엠씨의 조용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침에도 예, 앞에 세 분께서도 계속 강조하셨지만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그다음에 오늘 또 어, 세미나 주제에도 맞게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이라는 화두는 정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지금 현재에서 가장 중요한 IT 화두이기도 하고 또 어, IT 혁신, 또 사 차 산업혁명 다 같은 말이면서도 우리가 아이티인으로서는 반드시 또 지금에서는 혁신이 필요한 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가장 중요한 어떤 근본이 되는 것이 결국은 우리의 비즈니스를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사 차 산업혁명과도 이제 일맥상통한 부분인데, 이제 그런 부분을 달성하기 위해서 IT 쪽에서 어떻게 예, 변신해야 되고 바뀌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보스 포럼에서 전년도에 얘기할 때 이천 년도 이후에 포춘 오백 대 기업의 절반이 예, 사라졌다라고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 가장 중요한 원인이 이제 디지털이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고 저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미 디지털 transformation은 진행되고 있고 굉장히 그 속도는 점점 빠르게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사천 명의 어떤 씨아이오에게 설문조사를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문을 했었고요. 예, 첫 번째 사십팔 퍼센트, 약 한 절반 정도의 예, 응답은 앞으로 삼 년 이내 예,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 잘 모르겠다. 또 반면에 오십삼 퍼센트 또한 절반 정도의 예, 인원은 현재 진행되고 있고 그것을 예, 경험해 봤다. 약 한 지금 현재 반반 정도의 어떤 응답이 있었다라고 하고요. 결론적으로는 어떤 비즈니스를 예, 성공하는 데 있어서 디지털 어떤 transformation, 디지털 비즈니스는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것은 모두가 공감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에 세 분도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해주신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디지털 transformation, 비즈니스 혁신 이런 것들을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라는 건데, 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인더스트리 리더들은 앞으로 이천십팔 년까지는 적어도 삼십삼 퍼센트의 기업들은 바뀔 것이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 어떤 하게 된 인자가 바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내부적으로 예, 해야 되는 것을 자각은 하지만 이미 경쟁에서 도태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이고, 그것이 이미 포춘 오백 대 기업 리스트에서 보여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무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결과론적으로 비즈니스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이죠.
그래서 우리가 비지니스 혁신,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뭐 소프트웨어 물론 다 중요한 건 알, 알지만은 결론적으로는 IT, 테크놀로지가 이의 어떤 근간이 되는 부분이고요. 결국 아이티가 경쟁력 있게 가져가야지만 디지털 transformation이 성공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어떤 새로운 비지니스, 우리가 뭐 비지니스 모델을 개발해야 된다라고 말은 많이 하는데 그 비즈니스라고 하는 부분이 결국은 새로운 아이티를 또 끌어가는 원동력이기도 합니다. 앞에도 말씀하신 것처럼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의 어떤 중요성은 누구보다도 이제 잘 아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또 이런 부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예, 계속되기도 합니다. 앞에 설문의 어떤 결과로 절반의 사람들이 이미 봤다, 경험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그 어떤 성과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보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보입니다. 앞에 뭐 여러 가지 수치가 있지만은 결론적으로는 좀 빨라졌다. 그 빨라졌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떤 시간적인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내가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좀 더 빨리 개발한 부분도 있고, 그다음에 전체적인 프로젝트 리드 타임에 있어서 과거에 뭐 분기, 연 걸리던 것들이 이제는 일로, 달, 일로다가 이제 줄어드는 굉장히 빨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agile이라고 많이 얘기했었습니다. 민첩성, 비즈니스도 굉장히 빨라졌지만 아이티도 거기에 맞춰서 굉장히 빨라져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엘오비라고 표현했는데 현업과의 밀접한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아이티가 기존의 비즈니스와 좀 동떨어져서 예, 다른 어떤 operation 했다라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이 비즈니스 equal IT, 예, 비즈니스 equal 코드 형태로 표현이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뭐 데브옵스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굉장히 비즈니스와 아이티가 밀접해졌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아이티의 비용 절감 효과도 가져올 수 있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는 데 있어서 IT 투자에 대한 기회도 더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이 성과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IT 혁신을 해야 되는데, IT transformation을 해야 되는데 그 아이티들은 어떻게 되었는지 잠깐 보겠습니다. 뭐 IT, 클라우드 같은 맥락으로 보겠습니다. 우리가 IT 어떤 building, building block이다라고 하면 근본적으로는 어떤 하드웨어 infrastructure가 있을 것이고요. 뭐 요새는 commodity화된 엑스팔십육 서버, storage 네트워크들이 있고 그 위에 가상화, 가상화 굉장히 일반적인 어떤 소프트웨어 기술이 되었습니다. 그 위에 자동화라고 하는 orchestration 영역이 있고요. 그런 어떤 인프라 플랫폼이 구축이 되면 그 위에 예, 어떤 비즈니스 logic이 올라가는 어플리케이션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commodity 하드웨어 layer와 가상화까지를 뭐 통상적으로 infrastructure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그다음에 자동화가 포함된 orchestration 플랫폼까지를 아울러서 우리가 쉽게 클라우드 형태로 만들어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죠. 이제 그 위에 어플리케이션, 이렇게 좀 크게 세 가지 특징을 가지고 갈 수 있겠고요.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IT transformation에서 클라우드와 infrastructure 크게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라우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클라우드라 그러면 앞에도 예, 클라우드를 굉장히 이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public cloud 굉장히 쉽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미 인터넷에 접속이 돼 있으면 누구나가 infrastructure를 뭐 책상 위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public cloud 사용하는 부분에 대한 거부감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좀 더 내부의 IT, 데이터 센터 아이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하이브리드 형태, 즉 나의 데이터 센터와 public cloud를 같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사용하게 되면 기존의 traditional infrastructure, 내가 구축한 IT 자원보다 더 비용 절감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 모든 업무들을 다 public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티인으로서 반드시 하이브리드 형태 또는 multi cloud 형태를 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 어떤 새로운 어, 비즈니스 logic 어플리케이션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 훨씬 더 쉽게 IT 자원을 구축하고 예, 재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미 public cloud를 써야 됩니다. 이런 얘기는 이제 더 이상 강조할 필요 없고, 단지 public cloud와 나의 IT 자산을 연결해서 이제 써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데이터 센터 내부의 어떤 workload를 좀 나눠 본다라고 하면 어플리케이션을 항상 다 동일한 플랫폼으로 예, 사용하는 고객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대부분은 업무의 중요도에 따라서 tier를 나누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간 업무라고 하는 mission critical한 업무들은 대부분 패키지 소프트웨어와 굉장히 많은 공을 들여서 과거에 메인프레임 또는 유닉스를 썼던 업무들이 예, 이쪽에 해당이 될 것이고요. 일반적인 업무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웹이나 와스로 대변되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은 또 어, 일반 엑스팔십육 서버에 <clears throat> 가상화가 될 수도 있고 또는 <clears throat> Windows base의 그런 업무들도 있고요. 또 최근에 모바일이나 아니면 클라우드 기반의 인터넷 업무지만은 글로벌하게 뭔가 런칭을 해야 될 때에는 클라우드를 베이스로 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은 좀 더 유연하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부분들을 cloud native 어플리케이션을 좀 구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어떤 업무들을 그냥 공히 다 public cloud 형태로 쓸 수 있느냐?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저희 델 이엠씨는 각각 workload와 어플리케이션에 맞는 이제 클라우드를 권장해 드리는 거고요. 가장 범용적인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클라우드 형태로는 예, 브이엠웨어와 저희가 델 테크놀로지의 한 가족으로서 예, 협업을 하고 있고요. Cloud native application, 즉 클라우드를 사용하는 환경에서의 어떤 개발 플랫폼, 그다음 PaaS라고 하는 부분은 예, 피보탈이라고 하는 저희 델 테크놀로지의 같은 회사로 예, 같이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mission critical한 업무라고 하는 부분에서 과연 클라우드를 쓸 수 있냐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제 그런 부분은 에스에이피도 예, HEC이라고 하는 예, 하나 Enterprise Cloud를 제공하듯이 저희 델 이엠씨의 버추스트림이 예, 그런 어떤 mission critical한 클라우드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세 개의 자회사와 함께 저희 델 이엠씨가 클라우드 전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보탈의 Cloud Foundry는 개발 플랫폼이면서 좀 더 쉽게 클라우드에서 그 환경을 제공을 하지만 브이엠웨어뿐만 아니라 버추스트림까지도 어떤 Cloud Foundry의 영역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요. 일반적인 브이엠웨어 환경, vSphere 서버 가상화, 네트워크 가상화인 엔에스엑스들도 브이엠웨어 환경뿐만 아니라 피보탈, VirtuStream 환경까지도 점차적으로 확장을 해서 이 어떤 multi cloud 환경에서도 seamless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드립니다. 앞에도 설명드린 어떤 public, off-premise 형태의 public과의 연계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on-premise로 내가 어떤 구축을 한다라고 했을 때 브이엠웨어 환경에서 브이엠웨어 소프트웨어를 사용해서 고객이 직접 구축할 수도 있지만 저희 델 이엠씨는 Enterprise Hybrid Cloud라고 하는 패키지된 예, 솔루션을 가지고 쉽게 예, private cloud를 구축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해 드리고요. 이런 부분은 off-premise의 public cloud와도 연계돼서 예, 브이엠웨어가 소프트웨어와 아마존과 함께 예, 그런 협약을 한 부분이 바로 이런 어떤 확대 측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에는 아직 Virtustream launch를 안 했지만은 저희가 올해 중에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이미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굉장히 일반화된 어떤 mission critical한 예, 클라우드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도 앞에 있는 이에이치씨, 브이엠웨어 환경 이에이치씨를 Virtustream 환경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피보탈의 Cloud Foundry, Cloud Foundry는 이미 이제 커뮤니티 버전의 PaaS 플랫폼을 제공하지만 이제 피보탈이라는 회사가 어떤 배포판에 Cloud Foundry를 이제 제공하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on-premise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Native Hybrid Cloud라는 형태의 소프트웨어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런 어떤 Cloud Foundry를 제공하는 off-premise의 public cloud와도 공히 같이 사용할 수 있는 multi cloud 환경에도 대응할 수 있는 클라우드 전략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래서 델 이엠씨 어떤 클라우드 offering, 클라우드 전략이라고 하는 부분은 크게 내부적으로 on-premise, 내 데이터 센터 내에서는 enterprise hybrid cloud를 통해서 일반적인 어떤 서버 가상화와 예, 자원을 클라우드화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흔히 우리가 소프트웨어 개발 플랫폼이라고 얘기하는 파스라고 하는 부분, Cloud Foundry를 쓰고 싶은데 커뮤니티판에 대해서는 어떤 기술력이나 인력이 없다라 그러면 피보탈의 Cloud Foundry를 상용판으로 데이터 센터 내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우리가 모바일 환경, 클라우드 환경에서 앱 개발 정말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다음 Virtustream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에이피나 오라클 환경 중요하다라고 하는 mission critical한 업무들을 클라우드 형태로 서비스할 수 있는 크게 세 가지 영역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infrastructure 부분입니다. 우리가 IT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소프트웨어의 중요성 앞에도 설명드렸지만은 그 소프트웨어가 탑재되는 아이티를 또 어, 터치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infrastructure가 과거의 어떤 관행으로 지속된다라고 해서 안 될 이유는 없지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빠르게 바뀌어야 되고 그다음에 투자 비용을 최소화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IT infrastructure도 반드시 transformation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infrastructure라고 하는 부분에서의 IT transformation은 첫 번째는 modernization입니다. 즉 현대화를 통해서 기존의 어떤 그런 답습을 할 필요 없고 이제는 바뀌어야겠다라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자동화입니다. 예, 우리가 클라우드에서 보다, 보았다시피 어떤 자동화가 포함되지 않는 아이티는 굉장히 소요 시간이 오래 걸리고 많은 사람들의 예, 시간과 노력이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와 같은 자동화된 예, IT infrastructure를 내부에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는 거고, 어떤 운영관리 측면에서도 과거와 같은 우리가 서버, storage, 네트워크, 보안 관리들을 개별적으로 할 게 아니라 이제는 그 운영관리 측면에서도 좀 바뀌어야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IT transformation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도 있겠지만은 순서적으로 보면 첫 번째는 modernize가 우선입니다. 즉 기존의 구형의 어떤 하드웨어 자원들로부터 벗어나서 새로운 어떤 아키텍처와 infrastructure로 설계를 해서 좀 더 빠르게 예전처럼 성능과 용량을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앞으로의 어떤 클라우드 시대에는 굉장히 큰 확장성과 유연성을 반드시 필요로 하기 때문에 infrastructure도 재설계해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 자동화라고 하는 부분은 앞에 클라우드처럼 어떤 정책 기반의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뭐 포함해야 되겠다라는 거고, 그 정책 기반의 자동화된 엔진이 어떤 그 orchestration의 중심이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운영관리라고 하는 부분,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내부 업무에 대한 어떤 그 자동화된 업무 운영도 있지만 멀티 클라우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상황에서도 그런 전체 인프라를 같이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영관리의 변화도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떤 infrastructure의 modernization, 예, modern infrastructure라는 건 그럼 무엇을 말하는 건지 좀 알아보겠습니다. 모던 아키텍처라고 하는 부분은 가장 크게 보면 다섯 가지의 특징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플래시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씨피유, 메모리, 서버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지난 십 년간 굉장히 빨리 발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메인프레임에서 유닉스로 가고 현재는 엑스팔십육, 인텔 씨피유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것처럼 이미 서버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바-, 바뀌었지만은 하드디스크의 어떤 모터 드라이브에 의한 스핀들의 성능은 아직도 씨피유에 비하면 한참 뒤떨어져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이제 그런 부분이 바로 이 플래시 디스크 드라이브가 일반화되면서 지금은 씨피유의 성능을 많은 부분 상쇄해 줄 수 있다라는 거고, 불과 사 년 전만 하더라도 저희가 플래시 드라이브라는 게 좋았지만은 비용 때문에 데이터 센터 내에서 사용하기 어려웠다라고 한 반면에 지금은 굉장히 용량도 고용량화됐고 비용 측면에서도 굉장히 절감이 됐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바로 우리 한국의 아이티가 메모리 회사들이 그런 부분에 굉장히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씨피유의 높아진 성능만큼이나 디스크의 성능도 플래시로 끌어올려서 어떤 효율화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스케일 아웃 부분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IT 인프라를 구축한다라고 하면 한 삼 년치의 어떤 IT 인프라를 한 번에 구축해 놓고 그런 것들을 이제 사용합니다. 하지만 그런 어떤 비용적인 부분이나 하드웨어 infrastructure의 어떤 발전 속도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용 낭비적이라는 것이고요. 스케일 아웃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만 하면 초기에 굉장히 작게 시작할 수 있겠고, 그런 부분들이 비즈니스의 어떤 성장에 따라서 infrastructure도 키워가면 비용 절감과 함께 유연하게 클라우드를 대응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는 소프트웨어 정의입니다. 앞에 소프트웨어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시스템 소프트웨어고, 그 시스템 소프트웨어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이 가상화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서버 가상화가 일반화된 것처럼 서버, 스토리지, 네트워크의 어떤 가상화 기술들이 이미 이제는 다 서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활용해서 저희가 가장 효율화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소프트웨어 정의 기술을 적극 사용하자라고 하는 부분이고, 마지막으로 이제 클라우드라고 하는 부분을 결국은 public cloud와도 내 자산을 잘 연계해야 되겠고, 클라우드와 같은 자동화된 어떤 policy engine을 내 데이터 센터 내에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데이터 보호 부분은 과거나 지금이나 달라진 부분은 없지만 그 데이터 보호 영역을 이제 클라우드까지 넓혀서 클라우드에 있는 내 데이터도 보호를 해야 되겠고, 클라우드의 어떤 자원이 현재 내가 보유하고 있는 IT 자원보다 그렇게 저렴하고 예, 싸다라고 하면 그 자원을 이용해서도 데이터 보호 방법을 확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모던 아키텍처의 특징을 알아봤지만은 사실 이 모든 기술들을 내가 직접 꾸미고 만들어간다 그러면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트랜스포메이션 하면서 그렇게 바꿀 수 있는 사람들 제가 봤을 때 흔치 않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모든 기술 요소들을 한 번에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융합한 것이 바로 이 converged system입니다. 그래서 앞에 부제에도 나온 것처럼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이제는 융합형으로 이런 부분들을 모든 어떤 턴키 형태로 제공해 준다라고 하는 그 부분이고요. 그래서 infrastructure라고 하는 그 layer가 converged 플랫폼으로 예, 통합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델 이엠씨는 converged 플랫폼으로 크게 세 가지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블럭이라고 하는 부분, appliance라고 하는 부분, rack이라고 하는 세 가지 영역이 있는데, 이제 블럭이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이미 익숙합니다. 서버와 storage, 네트워크는 굉장히 익숙한데 이런 부분을 하나의 패키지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왜 이렇게 패키지로 했느냐? 우리가 엑스팔십육 서버가 일반화되면 과거의 유닉스의 어떤 안정성에 대한 걱정이 가장 큽니다. 엑스팔십육 씨피유 성능 좋아진 거는 다 알겠는데 그 안정성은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converged 형태로 예, 블럭화한 어떤 엑스팔십육 서버나 storage 네트워크 장비는 이미 그 mission critical한 환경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engineered system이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단일 vendor가 그런 하드웨어 플랫폼을 예, 어떻게 보면 mission critical 환경에서도 쓸 수 있도록 제공해 준다라는 부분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앞부분에 소프트웨어 정의 기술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미 엑스팔십육 서버는 굉장히 고집적화되면서 고 어떤 하드웨어 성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엑스팔십육 서버 기반의 어떤 가상화 소프트웨어를 예, 서버, storage, 네트워크에 다 탑재해서 앞에 있는 모던 아키텍처 기술들을 다 집약한 부분이 hyper converged 형태이고요. Appliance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굉장히 이제 쉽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일단 IT 자원을 그냥 전기만 꽂으면 정말 삼십 분, 한 시간 이내에 내가 필요로 하는 어플리케이션을 그 위에서 구현할 수 있다라 그러면 예, 더 이상의 어떤 infrastructure로서의 갖춰야 될 부분들을 다 갖췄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 비용이라고 하는 측면도 과거에 우리가 서버, 네트워크, storage를 별도로 구축할 때보다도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쉽고 빠르게 예, 쓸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큰 장점이 바로 이 appliance 부분입니다.
데이터 센터를 고려했을 때에는 앞에 있는 mission critical 환경도 있겠지만 클라우드나 이렇게 대규모로 유연하게 확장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바로 rack scale 확장성이 또 필요로 합니다. 물론 우리의 데이터 센터가 그렇게 큰 확장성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서비스 provider나 그다음에 또는 어떤 공공기관에서 서비스를 대행해주는 상황에서는 이런 rack scale의 확장도 필요한 부분이고, 엑스팔십육 서버를 뭐 수백 대 이렇게 관리할 때는 사실은 필요성이 없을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이 수천 대 이상 늘어났을 때에는 이 관리 운영 부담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이 자동화 기술이 이미 포함되어 있는 브이엑스랙의 어떤 솔루션을 통해서 쉽게 rack scale 형태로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브이엑스레일 플랫폼도 말씀드렸고 Enterprise Hybrid Cloud라고 하는 on-premise 형태의 클라우드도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를 패키지 형태로 내 데이터 센터에 두면 바로 on-premise로 클라우드를 사용하면서 쉽게 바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클라우드, public cloud와 동일한 기능을 내 데이터 센터 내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우리가 흔히 어플리케이션 개발하는데 PaaS 플랫폼이 있어야겠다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public cloud에만 PaaS가 있는 줄 아는데 on-premise 내 데이터 센터 내에도 이런 PaaS 형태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쉽게 DevOps 환경을 만들어서 개발 플랫폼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앞에 뭐 빅데이터 얘기도 많이 하시고 에이아이도 얘기도 많이 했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try를 해봐야 됩니다. 뭔가 만들어보고 시도해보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빨리 해봐야 되는데 그런 환경을 이런 분석 플랫폼이 제공해 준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앞에 설명드린 브이엑스레일이라고 하는 가장 작은 하드웨어 위에 이런 소프트웨어들을 모두 다 탑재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델 이엠씨는 앞에 설명드린 converged 형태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일체형으로 제공해 드릴 부분도 있지만은 이제 validate solution이라서 우리가 익숙한 디아이와이 형태죠. 서버, storage, 네트워크 형태를 어떤 reference architecture를 통해서 고객이 직접 구현할 수 있는 방법도 제공을 해드리고 engineered 형태로 해서 이제 그런 부분을 통합 형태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솔루션만을 가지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를 별도로 또 만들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에스아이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끌어다가 자원들을 만들어갈 수도 있지만 이제는 아이티를 좀 더 쉽게 클라우드처럼 소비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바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어떤 융합 시대에 걸맞는 또 소비 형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델 이엠씨는 어떤 서버 부분, 기존의 델의 PowerEdge 서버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올해 이제 십사 지, 그러니까 십사 세대의 서버들이 이제 출시할 계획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바로 우리가 software defined data center라고 하는 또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기초가 되는 역할을 할 것이고요.
그다음에 기존에 이엠씨가 잘 하고 있었던 storage 영역에 있어서도 바로 이 한국 아이티가 가장 잘하는 플래시 영역을 이미 선도적으로 탑재해서 어떻게 보면 storage IT 인프라의 modernization을 선도하는 부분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가 일반적인 스위치 네트워크가 아니라 최근에는 open networking이라 그래서 open source를 가지고 그 스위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기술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요. 이 전체적인 것들을 통합해서 software defined data center를 만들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모던 예, IT, modern infrastructure 얘기를 많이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런 부분을 저희 델 이엠씨가 서버 영역, storage 영역, 네트워크 영역뿐만 아니라 어떤 비용 절감 부분, 어떤 부분에서 운영 효과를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아, 설계를 해드릴 수가 있고 어떤 부분에서 효과를 볼 수 있는지를 저희가 제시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IT 자원들을 저희가 assessment 형태로 예, gathering을 해서 어떤 부분은 hyper converged 형태로, 어떤 부분은 software defined 형태로 가는 게 좋겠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부분은 converged 형태 또는 어떤 부분은 과거에 traditional infrastructure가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을 assessment 형태로 저희가 보고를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델 이엠씨는 앞에 설명드린 어떤 모든 업무 환경에 맞는 클라우드 전략을 가지고 best of breed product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직접 build를 하던 또는 buy를 하던 이제 그런 부분들을 모두 지원할 수가 있고요. 기존에 델과 이엠씨가 가지고 있는 우수한 어떤 서비스 인력들을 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지원을 할 것이고요. 디지털 transformation이 반드시 필요한 지금 IT transformation을 위한 저희 델 이엠씨가 여러분들의 파트너가 될 것을 예, 말씀드리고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